다음 주에 오빠 상견례인데 사돈 어른 만날 때 뭘 입어야 첫인상이 좋을까?
엄마, 이 옷차림 때문에 상견례 망치는 경우 생각보다 많아요. 과한 레이스, 반짝이 원피스, 강한 향수 전부 피하셔야 해요. 상견례는 나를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배려를 보여주는 자리예요. 그게 진짜 중요해요. 겨울 상견례 베스트 컬러 5가지. 차콜 그레이는 세련된 신뢰감. 키가 작은 엄마는 같은 색의 투피스가 좋아요. 베이지는 따뜻한 우아함, 허리둘레가 있는 엄마는 원피스를 추천해요. 버건디는 은은한 화사함이에요. 모카 브라운은 고급스러운 품격. 네이비는 신뢰감 1순위. 겨울이니까 울코트의 안에 정석 코디. 네이비 재킷에 A라인 스커트 조합이에요. 단정하면서도 엄마 나이에 맞는 품격이 느껴져요. 펄 귀걸이 하나면 완벽. 신발은 3에서 4cm 펌프스. 가방은 중간 크기 토트백 추천드려요. 그리고 주름 잘 가는 소재는 꼭 피하세요.
오, 이렇게 입으니까 딱 적당하네.
맞아요. 상견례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배려가 최고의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은 상견례 때 어떤 룩 입고 가셨는지 꼭 남겨주세요.
핵심 정리는 고정 댓글에 올려뒀으니 꼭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